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뭐 구매를 하면은 20% 뭐 수익을 주겠다. 그리고 후기를 써주면은 뭐 수익을 주겠다. 동영상을 보면은 수익을 주겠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돈을 출금을 하고 싶어도 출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껍데기 어플이라는 겁니다.
사기를 예방하시려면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지금 바로 다운로드 받으세요. 사기는 예방이 중요합니다.
저는 금융범죄를 예방하고 있는 센터의 소장 이기동입니다. 요즘에 누구나 할 수 있는 부업, 그리고 알바, 팀 미션 사기에 대해서 방송을 시작할 예정이니 수법은 무엇인지 또 예방은 무엇인지 일단 방송 한번 보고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상거래 플랫폼에 이용 후기를 쓰는 아르바이트를 권유하는 전화나 문자, 이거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넘어갔다가 사흘 만에 1억 원 넘게 사기를 당한 사람도 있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이제 후기 한 줄 남겨주시면 저희 상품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디라고 하셨어요? 전화 주신.
지마켓 쇼핑몰 몰이요, 고객님.
회원 가입하면 자동 지급되는 포인트로 결제하고 후기를 쓰면 경품을 준다고 유혹했습니다.
한 3건 정도 했을 때 센스가 있으신 것 같다며 단체방을 연결을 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번엔 제품값을 지정한 계좌로 보내면 수수료를 더해 포인트로 쌓아주고 이후 현금으로 찾게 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포인트가 쌓여갈수록 더 비싼 제품 구매를 유도했습니다.
세금 내야 된다고 해서 그때 3천 정도가 들어갔고, 금감원 소명해야 된다 해서 4천 정도가 또 들어갔고.
A씨가 모두 1억 4천만 원을 뜯긴 건 텔레그램 단체방에 초대된 지 단 사흘 만이었습니다.
팀미션 사기는 보이스피싱 사기처럼 입금 계좌를 동결할 수도 없습니다.
자, 방송 잘 보셨습니까? 사기꾼들은 길목길목마다 여러분들의, 당신들의 지갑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런 방송을 제가 수도 없이 했는데도 이런 범죄가 기승을 부리는 이유는 뭐냐면 SNS상으로, 문자상으로, 전화상으로 뭐 좋은 게 있다, 고수익 알바, 투자해라 이런 거 연락이 오면 대화를 아예 하지 마세요. 세상에 좋은 게 있으면 저끼리 하면 되지 왜 아무 상관도 없는 일면식도 없는 여러분들을 끌어들이겠습니까? 사기인지 아닌지 소액으로 한번 시작해보자. 이렇게 해서 모든 범죄가, 사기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소액으로 하면 당연히 5만원도 투자 한번 해보고 10만원도 한번 해보고 약속했던 돈을 수익을 넣어줍니다. 왜? 더 큰 돈을 사기를 치기 위해서. 5만원 10만원 해보니까 아 이거 돈 넣어주네, 사기 아니네가 아니라 이제 여기에 덫에 걸려버리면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사기를 예방하시려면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지금 바로 다운로드 받으세요. 사기는 예방이 중요합니다.
이제 더 큰 수익을 내는 그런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 상품이 하나 있는데 하면서 사기꾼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1인 3역을 1인 2역을 하거나 그 마지막에 들어왔던 피해자의 여러분들 하나를 바보를 만드는 거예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뭐 구매를 하면은 20% 뭐 수익을 주겠다. 그리고 후기를 써주면은 뭐 수익을 주겠다. 동영상을 보면은 수익을 주겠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이 어디 있습니까? 동영상 보고 돈이 될 것 같으면은 그 자기 아버지 시키면 되지. 왜 아무 상관도 없는 여러분들을 시키겠습니까? 여기 뭐 보이는 포인트라든지 그리고 금액 이런 것은 은행하고 증권회사, 뭐 거래소 이런 거에 연동이 안 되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돈을 출금을 하고 싶어도 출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껍데기 어플이라는 겁니다. 그런 거에 혹해가지고 뭐 수수료를 줘야 세금을 내야 그런 전자상 거래가 어디냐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알바는요, 내 돈을 투자를 해서 알바를 하는 건 없습니다. 알바가 왜 내 돈을 투자를 합니까? 소액으로 시작을 했던 이런 이제 상품이 이제는 출금이 잘 되고 돈을 넣어준다는 그런 확신을 갖는 순간에 더 큰 돈으로 피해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피해가 일어나도 수사기관에 신고를 해도 누군가를 특정을 할 수가 없고 요놈들은 다 해외에 앉아있기 때문에 대포폰 대포통장을 쓰고 수사하는데 어려움도 많고 또 검거하기까지 할 확률도 없겠지만은 해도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또 검거를 해도 내 돈을 돌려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 회사에 지금 크레디톡이라는 어플을 하나 개발을 했습니다. 이런 정황들이 일어나면 거기에 사용됐던 계좌번호 여러분들이 공유를 해서 다 올려주시고 전화번호랑 이런 거래를 하기 전에 어떤 피해가 일어났는지 검색만 하셔도 이런 사기 예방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사기는 예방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에서는 국민들이 안전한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